이유를 알아, 난.
아니 녹화가 그 하다가 중간에 끊겼어요. 렉 먹어갖고.
담배 피러 가가지고 끊었겠, 끊었겠지.
아, 맞다, 맞다.
아니야 아니야 끊겼다니까 렉 먹어갖고.
렉 먹었지?
아, 끊겼다고?
어.
음 그래서 내가 부득이하게 녹화가 안 됐기 때문에.
내가 니를 죽이고 일 등을 먹었어, 은성아.
근데 그게 유튜브에 안 올라가. 음, 추가해.
아, 괜찮아.
음
안 갈 거지롱.
일로 일로 오라고
진경이 누나 나한테 뚝배기 맞고. <laughs>
<laughs> 야, 어떡해.
일로 오라고.
야,
로아
다른 애들, 다른 애 다 어딨어?
로아 <laughs> 오케이 일로
나 혼자 쓸쓸하게 사원이야.
야, 다 어디, 다 어딨어?
나 사원이요.
일로 오라고.
비제이에 있습니다, 비제이.
진경이랑 다른 애들은?
오늘 진짜
와, 나 진짜 너무 화려하다.
아, 쟤 절하고 있어.
이런 식으로 내가 술잡에서 일 등을 하면 딱인데.
야, 올라가.
와, 다 피해, 다 피해.
다 맞는데요?
와, <laughs> 그래?
<laughs> 다 맞는데?
아, 그래?
<laughs> 다 맞는데?
맞고 있었어? 아, 그래? 맞고 있었어? 다 피하는 줄 알았네.
정말 착하게요.
정말 구질구질하다.
까비.
예,
관진이는 온 거야?
네.
온 거야?
<laughs>
온 거네요.
야, 진경아 어디 갈 거야?
나? 라카위.
라카이, 오케이.
나가이 간다고 자기장 바뀐대?
누가 한 명 내렸다.
나 카위
루인스 한 명 내렸다.
그럼 그건 현진이다.
부트캠프 두 명.
오, 똑똑.
히.
부트캠프 두 명 내렸고
야,
부트캠프 두 명이야?
아, 알파에 한
또야?
종현아, 너 어디 갈 거야?
팀 내렸고.
나?
부트캠프 누구야?
나 하틴.
나 리조트.
어, 나, 내가 하틴인데? 오, 리조트.
뻥치지 마요 누나 진짜.
와우, 와우. 야, 하틴에서 누군가 만나면 인사만 하고 지나치자.
부캠 누구 오십니까?
그래.
하틴 하틴 누구 오는구나.
<laughs> 어? 하틴 누구 온다고?
음
아, 뭐야, 부트캠프 있어.
누가 한 명 쑥 떨어지네.
당연하지, 영주 가겠죠.
부트캠프 저죠.
부트캠프 가면 영주인데.
알파 두 명 가는데?
알파 누구야?
알파 두 명 가는데?
자
종현이랑, 어, 진경이랑 은성인가, 그럼?
야, 파라다이스 누구임?
그 종현이.
현준이야.
파라다이스?
현준이 아닌가 보다.
어.
인사만 하고 지나가자.
들어와요 그럼. 파라다이스 들어와. 파라다이스 들어와.
와, 무섭겠다. <laughs>
어머, 너무 무서워.
종현이 베린이란 말이야. <laughs>
저 형 저 형 파라다이스 안 내렸어요. 내가 파라다이스 아무도 안 내렸어 지금.
어, 종현이 아까 파라다이스 갔다 그랬는데? 거짓말이었어?
아 거짓말이에요 전. 저 형.
그걸 믿어요.
와,
아유, 거짓말.
아유, 거짓말들.
여기 여기 거짓말이 판치는 세상이거든요.
와, 진짜 너무 무섭다.
언제, 언제부터 그렇게 남의 말을 잘 들었다고.
맞아, 맞아.
와, 나 엄청 잘 듣지.
나 순진하다고.
나 근데 성관 맞았을 때 진짜 쫄았다.
아, 맞았어 그거?
어, 성관 맞았어.
아, 나 안 맞을 줄 알고 안 일어섰는데.
어, 존나 쫄았어, 맞고.
난 뭔 일, 난 뭔 일이 일어나는지 모르기 때문에.
마지막
아, 배고파.
누가 담배를 피고 왔기 때문에.
나도 배고파.
우리 좀 짧게나마 자강두천하고 있었어.
아 그래.
나 먹었지. 야, 나 총 엄청 좋은 거니까 나한테 덤비지 말자, 아무도.
들어간다.
갑니다. 뺏으러 갑니다.
아,
진짜. 누나, 누나, 누나 어디 내렸어?
애기 닦아야겠네.
딱 말해, 지금.
좋은데 손이.
지금 나 갈 테니까.
아니, 나 저기 있다니까.
거, 거짓말 치지 말고!
하틴.
아니, 저기,
어디 내렸어? 말 말해.
어? 총소리가 들려.
뻥치지 말고.
방금 엠십육 점사 쏜 사람 누구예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안 나오면 찾아갑니다.
나오면 쳐 들어간다. 짜자, 짜.
엠십육 쏜 방향이 김영주 방향인데.
나 아니야. 하틴 쪽인 것 같아. 카우팔 진짜 같이 있네. 하틴이 아니라 좀 알파 쪽 같은데.
뭐 누가 짤집, 누가 짤파하고 있어.
거기
어, 종현인가 보다. 백타다. 종현이다. <laughs>
왜, 나 왜?
짤파하고 있지, 너.
나? 아니? 나 메인이야.
오, 오.
근데 여덟 명밖에 없는데 짤팔 필요가 있을까요?
아니, 내가 짤파려고 물어보고 있었던 거야. 오해하지 마.
아, 그래?
아,
내가 무서워서. <laughs>
아, 자식, 무섭기는.
네, 저한테 죽으신 분.
야, 내가 뒤만 보이지만 않았어도. <laughs>
네, 저에게 수류탄 맞고 죽으신 분.
와, 큰 실수를 했군, 내가.
제가 지금 하틴에 있거든요.
어? 진짜?
가만히 있으시면 저한테 수류탄을 던지시든가요.
너 하틴 어디 있는데? 정확한 위치를 대봐.
백일 난 다음에
음.
됐나요?
오, 어. 하틴 쪽으로 오진 마라.
누나, 누나 어차피 하틴 없어.
맞아, 나 하틴에 없어.
어, 그건 내 할 바 아니고.
나는 뗏목이야, 얘들아.
네.
아, 눈이 감길라 하는데.
안 깼다며?
은성이를 잡아야겠다, 그러면.
잘 자.
잠이 안 깨. 깼다가 감겼다 깼다.
아까 깼다며.
이걸 잠든 사이에 따겠다고? 이걸.
김, 깼다 감겼다 깼다 감겼다 그러지. 귀여워요.
와, 님들 수직 손잡이 팜.
나 줘, 나.
하틴으로 오세요.
아,
헐.
왜요? 왜?
아니야.
뭘 먹었는데?
flare gun 먹었나 보다.
그런가 봐.
아니야.
뭐 더 좋은 거?
아니, 칠 탄 다 버렸어.
오, 축하.
좋아, 수류탄 좋아.
왜 부스스에는
아깝다, 나는. 아깝다, 나 왜 이렇게 던질 걸 못 먹지?
아니, 왜 수직이 안 나오냐? 나 손잡이가 하나도 없냐?
부트캠프와 부트캠프에 수직 세 개 있어.
님 하틴에 수직 하나 버려놓은.
어, 그래? 고마워.
하틴 쌍창.
개머리판 필요한 사람.
저요.
버리고.
이기고 먹으면 돼.
나 어차피 먹을 생각도 없어. 이, 이미 있거든. 음.
민우야, 만약에 너, 응.
아, 나 진짜. 영주 진짜 딱 나 있던 거 쏘더라, 근데. 와, 진짜 소름 돋았어, 그거.
영, 영주 이에스피라니까.
보였으니까, 그거. 아니, 보였어.
어, 거의 그 급이야.
딱 그 순간 보였었던 거야.
아, 연막, 연막, 연막 있을 때? 연막 던졌.
왜 이렇게 수직 손잡이만 나와?
아니, 연막 말고, 너, 그, 마지막에.
아니 왜 수직 손잡이가 안 나와 나는.
님 저 네 개 있은 수직 손잡이.
아니 나 좀 줘요 하나만.
말했잖아요. 하틴에 버렸다고.
그럼 뭐 어떻게.
민우야, 너 나 마주쳐도 나 절대 쏘지 마.
제가 누나가 누군 줄 알고 맞.
맞춰도 쏘지 말라는 건 뭔 말이에요?
아니, 마주쳐도 쏘지 말라고.
아,
아니, 제가 누나가 누군지 알고 안 쏘냐고요.
나,
그러니까.
약간 버벅거리는 사람.
나, 어, 어?
누나 빨개 벗고 다니면은 안 쏠게요. 오케이? 총 다 버리고.
아니, 그러면 어떻게 살으라고?
아이,
마지막 일 대일 다이다이 떠야죠.
가
와.
나쁘진 않은데?
그러면 진짜 해줄 의향은 있을 거예요.
거의.
나 다.
네. 형 버리고 다, 돌아다니세요.
야, 민우야, 너 어딨어, 정확하게?
네? 제가 하틴이에요.
하틴이 어디냐고, 하틴 어디냐고.
비제이, 비에이요.
하틴 A자, A자 적힌 곳이에요.
B, 비제이. 비제이.
A자 적힌.
와, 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 관진이 형구나. 관진이 형. 관진이 형 말, 말하시지. 그것도 모르고 그냥 쏴버렸네.
아이고.
<laughs>
형이 아이고라고 말했는데 네가 죽였잖아 지금.
아이고.
야, 나 총 한 번 못 쏴봤다고, 양아치야.
아이고, 또.
관진이 형, 제 거, 제 거 보고 계세요? 제가 맛있게 먹어드릴게요. 아, 제키트도 있고, 의료용 키트도 있고. 형, 제 거 화면 보고 있어요?
뭐, 어.
약간 안 보는 것 같아. 음.
너 같으면 너 죽인 사람 거 보고 싶니?
맞아.
얘 저라고 했어. 저라고 했어.
<laughs> 야, 민우야, 너 지금 flare gun 썼지?
냉?
여기가 하틴이야?
냉.
아까 하트 네 개 있었다면서 거기까지 순간이동했네?
이 뭐 여러분들은 차도 없어요?
어, 없어.
없어.
차 좀 뽑고 다닙시다 여러분들.
없어.
진짜 쪽팔리게.
차가 안 나온다.
사람이 돼갖고 차도 안 뽑고 다니네.
민우야,
현실 반영한 거지.
아저씨 같은 금수저가 한둘이어야지.
나도 있어, flare gun.
누나도 와서 쏘시든가 아니면 누나가 이거 드시든가요.
오! 그럼 나, 지금 가는 사람이 나야? 쏘지 마.
쏴버려.
누나가 지금 어디 오시는데요?
진짜 바로 죽여버려.
어?
바로 죽여.
일단, 일단 누나가 가까이 오시면 일단 춤추세요.
진짜로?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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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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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게 무슨 <laughs> 소리야?
야, 나 안 쏜다며. 야!
아, 한마디로
오케이. 안 쏘아드려.
야, 진짜 나 쏜다?
<laughs> 아니라는데요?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여, 요거, 야, 요, 야, 요, <laughs>
뭐라는 거야?
요거, 야, 요.
내 저런 거.
야, 진경이, 아니, 뭐야, 민우지?
싸우자고요?
아니, 야, 민우야, 나도 쏠게.
누나 왜 쏴요?
그냥.
저기 Flare gun spot이구나.
이 여기 쏘셨으면 자릿세를 내셔야죠.
냈잖아.
수류탄 하나 더 던져드려요?
나, 아니, 야, 같이 먹자.
수류탄 하나 또 드려요? 전방 오 미터 이내 오시면 죽여드리겠습니다.
야, 나 바로 너 반대편 상자야. <laughs>
생자.
어?
아니, 절 믿어요?
야.
지금
에스알 소음기 필요한 사람.
어.
이 초 안에 안 오시면 바로 격발하겠습니다.
어, 알았어, 소음기 하나.
어, 깜짝이야.
아싸!
깜짝이야.
벽도 죽었어.
아니, 나는 말소리 좀 발소리가 안 들려.
저 에지 때문이야, 에지.
맞아.
왜, 왜?
애준아 텐션 너무 좋아.
맞아.
와.
사플이 필요 없어, 쟤 때문에.
그래서 좋아.
아, 보트가 없어.
야, 민우야.
야.
뭐야?
야.
너 내 차 타고 도망가는 거야?
기분 탓입니다.
너 혼자?
대부분은 기분 탓이에요.
와.
야, 사 번만 달립니다. 사 번만, 사 번만 들어가요. 사 번.
안녕하세요. 땅 보러 왔습니다.
사 번만 은성인데?
사 번만 들어갑니다. 사 번만, 사 번만. 사 번만 들어가요. 아, 들어가고 있습니다. 만납니다. 만났어, 만났어. 봤어, 봤어. 서로 봤어.
와, 엄청 아파.
응.
나 죽어!
어, 제발!
이 번만 죽고요. 삼 번만 죽습니다. 삼 번만, 삼 번만 달립니다.
누나 즐거웠어요.
아!
삼 번만 힐하고 있습니다. 아.
누나와의 추억은 잊지 못할 거예요.
진짜 나 먹을 거 다 먹고 뒤졌어.
<laughs> 아니, 야, 종현이는 왜 이렇게 조용히 오래 살아남냐?
저게 바로
애지도 죽었어?
어, 엄청 아파졌어 갑자기.
나 진짜 무서워 뒤질 것 같아.
이게 바로
제가 죽이진 않았어요.
발소리 들렸는데 안 들리네 이제.
어.
손발이 너무 차가워.
사플이 안 돼.
종현아, 가, 종현아, 가만히 있어.
자, 삼 번만 들어갑니다. 자기장 안으로 들어갑니다.
사플이 안 돼, 사플이.
있던 것 같은데?
제가 알려줄게 다.
아니, 그거 필요 없고.
각자. 비제이랑 비에이랑 비케이랑
어, 사 번만.
아니야, 아니야. 종현아, 여기 안 돼.
비제이에 있어.
아, 여기 있어. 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그 뒤에 굶주린 하이에나가 있어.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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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알려주시면 안 돼요.
응.
하이에나와 어린 양이
거기 봐봐. 아니, 아니. 뒤에, 뒤에.
일 번마, 일 번마는 육 번, 십 번마가 제일 안전합니다 지금.
거기 봐봐. 아니. 어, 거기.
와, 사 번마, 사 번마, 사 번마.
어. 어, 사 번만, 사 번만.
사 번마, 사 번마.
아니, 난 거 아니까 조용히 해봐.
사 번만 들어갑니다. <laughs> 와, 이렇게 숨는다고. 대단하다.
그래, 나한테 깜짝 놀랐다.
<laughs> 야, 일어나면
나이스, 나이스.
야, 씨.
어.
아, 이게 안 죽네.
와, 사 번만 죽고.
와, 진짜 어떻게 그렇게 조심스럽게 일어나냐.
아, 존나 웃겼어. 꽃이야, 꽃.
근데, 근데 그걸 봤어 또.
어떻게 봤냐?
아니, 그거 맞,
아, 은성이 뒤 잘 봐.
음.
그것, 그, 아니, 그게 아니라 은성이가 마쿠 바로 돌아서 쏜 거예요.
음.
아, 맞았어?
네, 맞았어요, 먼저.
아니야, 얘 일어날 때 봤어, 은성이.
아니야, 먼저, 어, 먼저 고 그다음에 아니야.
먼저 쐈어요, 형이.
은성아, 너 위험해.
내기하실?
은성이는 알겠지.
은성, 너 맞고 쏜 거냐, 아니면 알고 쏜 거냐?
봤어. 봤어. 뒤보다 봤어.
그래, 맞잖아.
아, 뒤보다 반 거야?
뒤보다 봤는데 내가 정확히 방향을 못 봤어. 그러니까 스- 모습만 형태만 봤어. 형태만.
그리고 맞고, 맞고 한 거지.
뒤에 있다는 거 알고 있었다니까?
아니 아니.
정확히.
형태 막 형태 보고 그 다음에 뒤돌아서 쏜 거야.
아, 그냥 서로 쏜 거네?
어, 영주야, 왼쪽.
그런 거지.
아, 일 번만 재밌겠다.
아, 또 삼각형이네, 삼각형.
아, 그러면 밑에 있겠구나.
아, 어딘지 알겠다.
너네 다 그거야. 양각이야, 너네 전부 다.
어,
<laughs>
서로, 서로 양각이야.
아, 저,
영주 핵혔네.
아니, 방금 지나갔잖아요. 여기. 근데 나무 때문에 못 쏘는 거예요.
야, 이 새끼.
음!
민우, 너 거기 있으면 떨어져야, 뛰어내려야 되는 거 아니냐?
나이스.
어, 안 돼!
밑에 역시.
아니, 몇 각이야 이게.
<laughs> 양각.
양각이염.
난 너 안 쏘고 있어, 은성아.
맞아.
고마워.
암.
<laughs>
야, 벌써 자리 잡았네, 누구는?
들었다 놨다 들었.
야, 이렇게, 이렇게 자리 딱, 딱 이렇게 되네.
아, 씨.
아,
아.
안 된다, 안 돼.
안 된다. 갈 데가 없다.
<laughs> 얘 어떡해.
와, 날아다니는 비둘기 같아.
와.
<laughs> 서로 서로 봐. 어떻게 얘?
민우, 민우, 넌 끝났다.
이렇게 가는구나.
아닌데? 끝나진 않았지.
내려갈 길이 없어.
<clears throat> 안 내려가면 되잖아.
자기장 개득 볼 수도 있어, 이러다가.
오바야, 오바야.
와우.
와,
어, 굉장히
오오오.
바위리티브를
아팠어.
굳이 내려갈 필요가 없네.
야, 자기장 개득이야.
게이드까지는 아니지만.
누구한테?
오.
안 맞았어. 어이?
오, 오, 와!
와,
영주에 알 수 없는. <laughs>
대박.
영주 화면 안 보였구나. 그래가지고
아니, 그거 아닌데?
자기장이 날라.
그냥 넘은 거야?
나 넘어갈라 했었어, 그냥.
아.